자, 안녕하세요, 백간냥입니다. 백가백가. 자, 요즘에 방송을 하다 보면은 요즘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방송을 키자마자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제 방송을 키면은 한참 있다 들어와요. 그래서 제 생각을 한 게, 아 그래, 방송을 키자마자 개꿀잼 컨텐츠를 해버리자, 어, 이 생각을 하고, 이거 놓치신 분들은 졸라 아까울 겁니다. 오늘 할 것이 무엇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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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박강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트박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트박강을 하기 전에, 자, 이번 트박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트박 구성 어떤가요? 지금 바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treasure box 따란. 보시면은 이번에 이천오백 원짜리 ready to sale, 그러니까 세일이 준비가 되었다, 뭐 항해 준비가 되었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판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라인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to sail의 라인업, 짜잔 짠 짜잔 딴. 자, 보시면은 특수 일 등 전열함이 나왔습니다. 현존하는 모든 어, 선박 중에 부관선에 가장 적합하다고 하는 특수 일 등 전열함이 다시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개량 빅토리라는 이 선박이 하나 나왔는데, 기존에 있던 개장빅이라던가 요런 친구가 아니에요. 개량 빅토리입니다. 이거 신선박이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거 노멀 상태에서 내구력이 천육백팔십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 내구도가 천구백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현존하는 선박 중에 가장 내구도가 높은 게 누굽니까? 댕댕솔이죠. 댕량 댕조 솔레이오 로얄. 어? 댕댕솔을 제외하고는 어, 넘볼 수 없었던 이천대, 예. 이천대가 있는데, 자, 아! 착한 사람에게만 보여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착한 사람이 아니어도 보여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이거를 깜빡하고 안 올려놨네. 따란. 뻐범. 아, 제가 어, 방송 처음이라 오늘 처음 방송 켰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어쨌, 어쨌, 어쨌든 자, 일단 기본, 어, 내구, 아니, 기본 내구도가 굉장히 높은 선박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신형 솔레이오 로얄. 요 친구는 별 볼 일 없어요. 그냥 쉬어가는 선박이에요. 자, 그리고 개량 테르모필레. 이 친구! 여러분들! 이 친구! 쓸모없어요. 제가 성능을 봤어요. 쓸모가 없어요. 아, 그래! 성능이 안 좋으니까 스킬이라도 예쁘게 달리겠지. 네. 스킬도 예쁘게 안 달려요. 자, 다음 템 뭡니까? 자, 다음 템을 보시면은 윙보우 있습니다. 우와, 윙보우 대체 이게 뭐, 어떤 아이템이지? 이 윙보우가 바로 여러분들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뭐 엑스칼리버 뭐, 뭐 되게 막 멋있는 아이템들 많이 나왔잖아요. 증기 건들레, 아니 증기 건들렛이란다. 증기총 뭐 이런 되게 멋있는 아이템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뭐 Anniversary Sword 이런 멋있는 템이 많이 나왔는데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활쏘기 삼, 저격술 삼, 부관성장 촉진이라는 특수 스킬을 가지고 있는 내구, 아니 공격력 팔십오, 방어력 십짜리 윙보우가 나왔습니다. 한양님 거 좋은 건가요? 룩템이에요.
자, 그리고 갈고리 발톱 말고 갈고리 건들렛 하나 나왔고요. 자, 갈고리 건들렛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백병 전투력 상승이라는 이제 효과를 가지고 나왔고, 공격력 이십에 방어력 이십오에 수탈 삼에 관통 이입니다. 네, 크게 의미 없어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의미를 찾았습니다. 아니, 의미가 개량 빅토리아 어, 특수 일 등 전열함 말고 무슨 의미가 있다는 거지? 갈고리 발톱 그리브가 다시 한번 나왔다라는 거. 이 갈고리 발톱 그리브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팔십억에도 거래했었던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요. 아마 떨어진다고 해도 한 삼사십억에는 거래가 될 거예요. 어, 갈고리 발톱 그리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아이템이죠. 이야기꾼의 그림책이라는 아이템이 나왔는데 이게 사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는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보시면은 사용 효과가 생태조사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인식 이, 생태조사 이, 생존 일짜리 부스터인데요. 생태조사 이에 인식 이가 붙어있는 부스터는 이게 처음이에요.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모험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 오늘, 어, 알려드리는데 이 treasure 박스의 알파이자 오메가이자 이 treasure 박스를 까는 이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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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gel's Ring입니다. 천사의 고리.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천사의 고리를 장착하는 순간 머리 위로 링이 생겨요. 천사 링이. 근데 그렇게 예쁘진 않아. 근데 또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옷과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안 이뻐요. 조용하세요. <laughs> 아직 뽑지도 않았는데 어, 안 이쁠 거라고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분들 간만에 나왔습니다. 자, 어, 뭐가 나왔느냐? 야전목 세트가 나와버렸다. 우와, 한양님 야전목이 풀린 지 얼마나 됐죠? 한 삼, 사 개월 됐나? 근데 이 야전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안 풀릴 때는 가격이 백억대까지 뛰고 풀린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육십억대로 내려가지 않는 바로 그 아이템. 만약에 누군가가 여기서 이제 뭐냐 야전목 오십에 삽니다라고 얘기하시면은 가까이 가셔가지고요, 아니면 귓말로요, 야이 사기꾼아 라고 얘기하셔도 상관이 없을 정도의 바로 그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야전식 목재 재질이 나왔습니다. 아니 한양님 그게 왜 비싼 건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이게 왜 비싸느냐? 야전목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이에요. 그래서 이뻐요. 이쁩니다. 암튼 졸라 이뻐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아이템들을 좀 설명해드리-, 아, 참고로 야전목을 뽑으시면 특수 도, 수선 도구 세트를 보너스로 줍니다. 어, 좋은 건가요? 어, 그다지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전쟁신의 소부 무기의 획득 이해도가 상승한다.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크게 의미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전 밀약의 문서가 나오는데 이게 몇 개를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소모품 세트로 비전 밀약이랑 지도 작성 입문서를 주는데요. 이 지도 작성 입문서 같은 경우에는 쓸만합니다. 그리고 비전 밀약도 쓸만합니다.
자, 그리고 뭐가 나오느냐? 낭만무역 세트 나옵니다. 낭만무역 세트도 쓸만합니다. 예, 쓸만해요. 그리고 간만에 또 펜던트 세트가 이제 또 오지게 풀리네요. 아니, 간만은 아닌가? 어쨌든 펜던트 세트랑 이제 타로카드 세트가 나오는데 그놈의 전차 타로카드는 대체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여제 세 개, 두 개씩 더 주면은 참 고마울 텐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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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는 빛나는 타로 전차를 왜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노리는 거는 이제 개량 빅토리, 그리고 특수 일 등 전열함, 그 다음 뭐 갈고리 발톱, 아니면 뭐 이야기꾼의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 천사의 고리, 뭐 수, 뭐 수, 뭐냐, 소분 뭐 안 가져갈 것 같고, 어, 야전식 소재 이런 걸 원하시겠지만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무리 까봤자 소무, 뭐 소비품 세트, 남한무역 세트, 강화 펜던트 세트, 타로 세트 나올 거니까요. 너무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힘들다. <laughs> 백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드리기 위해 제가 이만 오천 원 찔러왔습니다. 와우. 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빠바바밤. 아! 빰, 빰. 빠바바밤. 아! 빰, 빰. 빠바. 백하, 안녕하세요. 근데 제 트박은 안녕하지 못하네요. <clears throat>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딴! 따다다단 딴 딴 딴 딴. 안 돼! 이건 혼자의 힘으로 될 수 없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도와줘! 도와줘, 친구! 그렇다. 어디! 아싸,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 제가 원하던 것 중에. 아, 윙보우만 줘라, 이제. 다른 거 안 바란다. 윙보우만 줘라. 아니! 갈고리 발톱 그리브. 이거 말고 윙보우 달라고, 윙보우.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다른 친구를 불러보자.
그렇다. 이 친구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 망했어? <laughs> 아무도 전화를 안 받아. 난 외로운 남자야. 어, 전차 같은 기세로 빠세이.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뭔가 심이 잘못됐어요. 잠깐만요. 오천 원만 더 해보자. 내가 오천 원만 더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지금 쓰레기만 나왔거든요? 잠깐만요. 오천 원만 더 해보자. 이건 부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부금 문제요? 부금을 바꿔봐야 되나? 나와라요는 안 돼요. 그거 저작권 걸리거든요. 자, 오천 원 질러놨습니다. 빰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아니!
그러니까 이걸 들어야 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물 마시러 갔다가.
소리가 왜 두 번 들리지?
안녕. 아,
뭔가 사운드가 이상한데요?
됐나요?
마이크가 뭔가 울려요. 칼라의 힘을 가진 프로토스 같아요.
에코 어떻게 빼더라? 까먹었어요.
괜찮아요. 마치 그 하늘에, 하늘에 계신 그 계시를 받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계시 부금. 참고로 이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 오캄 올예에 있습니다. 예. 오, 잠깐만, 나도 에코 넣어야지.
에코 어떻게 빼더라?
자, 이름도 흑우소 나기밤이여. 점지를 해주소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왼쪽이옵니까, 오른쪽이옵니까?
어, 왜 전, 아, 뭐 뽑기 같은 거예요?
빨리 고르세요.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
왼쪽에 심장이 있으니까 왼쪽.
왼쪽에 심장이 있으니까 나기바님의 심장을 걸고!
아,
아!
쓰레기가! 쓰레기 중 쓰레기가 나왔다.
에? 방금 오른쪽 누른 거 아니었어요?
왼쪽 눌렀어요.
아, 진짜요?
네.
몰랐다.
그 나기밤님이
네, 제 심장 쓰레기입니다. 어,
나기밤님의 심장은 쓰레기인 걸로.
쓰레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 제, 제 돈 이천오백 원 날렸어요.
저 덕분에 쓰레기 당첨되신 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이분이 누구시냐면은 안 알려줄래요. 나만 알아야지.
헐, 헐키.
나의 작은 스트리머여야지.
<laughs> 저는 나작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백한양님의, 백한양님의 나작트입니다.
<laughs> 사람 이상하게 만들어.
<laughs>
자, 이분이 누구냐면요, 흑우소 나기밤이라는 분인데, 음,
아, 진짜 후구소나기 밤이라고 검색하면 어떡하려고.
예, 소나기밤이라는 분이에요. 이분 어떤 다른 스트리머분들 편집자인데 어떻게 어떻게 알다, 알게 돼가지고, 어, 어,
한량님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노예요?
하, 외도해줘.
전 참고로 묶는 걸 좋아해요.
어, 저는
<laughs> 반응, 반응이 당황스럽구만. <laughs>
목줄만 해주세요. <laughs>
알겠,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예. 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 어, 이번 <laughs> 영상, 아, 일단 영상을 좀 더 어, 편집을 해야겠다. 잠깐만요. 이건 따로 영상 편집을 하고. 자, 여러분들, 어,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어요. 설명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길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못 들으면 여러분들 탓이에요. 자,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제 말이 빠르다고 좀 천천히 해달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발음이 안 좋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러면은 발음 안 좋게 빠르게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품, 상품 목록에 보시면은 뭘 뭘 챙겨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특수 일 등 전열함 챙겨야 되고요. 개량 빅토리 챙겨야 되고요. 개량 테르모필레는 별로 안 좋습니다. 신형 솔레이오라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 두 개는 딱히 챙길 필요 없어요. 윙보우는 나오면 쓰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 갈고리 발톱 건들릿 같은 경우에는 갈고리 발톱인데 왜 건들릿인지 모르겠어요. 갈고리 손톱이겠지. 일단 갈고리 건도 발톱 건들릿 같은 경우에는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갈고리 발톱 그리브 같은 경우에는 쓸모가 있어요. 이야기꾼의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다 말다 좋다 말다 이렇게 얘기가 막 갈립니다. 천사의 고리 같은 경우에는 룩템이에요. 소재 세트 좋습니다. 전쟁신은 망했습니다. 소비품 망했습니다. 만무역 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화 펜던트 망했습니다. 타로카드 망, 망한 거예요. 다 망한 거예요. 진짜 다 망한 겁니다. 여기서 먹어야 되는 게 뭐다? 특수 일 등 전열함, 개량 빅토리, 그 다음에 윙보는 룩템, 갈고리 발톱 그리브, 이야기꾼의 그림책까지는 괜찮아요. 천사의 고리랑 이제 소재 세트, 그리고 그래도 붙여보자면은 그래도 낭만무역 세트, 소비품 세트까지는 붙여줄게요. 근데 그 이외에는 전부 다 쓸모없다는 거. 특히 전쟁신의 수호부 같은 경우에는 무기를 쓰지 않는 사람에게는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형 솔레이유 로얄을 뽑았는데 쓸만한 건가요? 신형 솔레이유 로얄이요. 신형 솔레이유 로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좋지는 않은데 어, 그냥 그럭저럭 쓸만한 정도예요. 야광빅 강서프랑 비교해주세요. 야광빅 강서프랑 비교를 했을 때 특일전 같은 경우에는 뚜까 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야빅, 아니야 야빅이란다. 요번에 새로 나온 배 있죠. 그 이름 뭐냐, 개비기. 자, 개비기 강서프보다 떨어져 보여요 라고 얘기하셨는데요. 개비기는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개장빅 아닙니다. 그냥 개량 빅토리입니다. 그냥 개빅이에요, 개빅. 이거 기본 내구도 천육백입니다. 에? 기본 내구도 천육백이에요. 어? 신솔로가 개량빅이나 특일전을 가볍게 능가한다고요? 특수 일 등 전열함을 능가한다고? 신솔로가? 신솔로, 신형 솔레이유 로얄, 내구력 천이백삼십구. 신솔로가? 참고로 이번에 나온 배 중에 제일 좋은 배는 개빅입니다. 개량 빅토리예요. 이것 뜨면 만세 불러도 됩니다. 어, 지금 나온 이 트박에서 제일 좋은 아이템이 개빅이에요. 나오면은 몇, 몇, 몇백억대 나올 겁니다, 아마. 어. 이게 특일전보다 좋아요. 예. 이거 아마 그나마 이제 댕댕솔에 비할 만한 그런 선박이라고 해야 되나? 음. 댕댕솔이랑 거의 비비, 비견될 만한 아이템이죠. 예. 자, 어쨌든 그건 그거고, 예, 일단 저는 못 뽑았으니까, 저는 못 뽑았기 때문에 저는 음머입니다. 음머이기 때문에 저는 내가 뽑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하, 이게 무슨 일이야. 무역증명서, 타로 세트, 타로 세트, 비전 세트, 타로 세트, 무역서, 천사고리, 갈고리 발톱, 그 다음에 펜던트 세트, 요렇게 얻었어요. 저거 나오면 통수예요. 예. 저건 통수야. 비전 세트. 근데 비전 미락 와, 두 개 준다고? 너무한다. 전쟁신의 수호부까지 이렇게 얻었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룩템입니다.
또 마법처럼 룩템 뽑았어요. 자, 이건데, 자, 일단 여기서 아무것도 안 보이죠? 하지만 끼면, 아, 보이십니까? 유에프오다, 유에프오! 자, 이겁니다. 이게 천사의 고리예요. 신솔로랑 야광빅이 비슷해 보이는데 차이는 어디서 알 수 있나요? 조금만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발견되냐고요? 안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Anniversary Sword만 딱 등에 붙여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완벽한 거 아니야? 마치 필살기 쓰기 직전 같아. 어, 난 마음에 드는데? 전 나름 마음에 드는데요? 뭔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마음에 들어요. 예. 아, 이게 좀 더 둥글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조금 더 그 이렇게 약간 텍스처 형식 말고 살짝 둥글게 돼가지고 어 이게 좀 아쉽네요. 날개요? 날개는 뭐 어디서 구해요? 날개가 있어요? 날개가 어디 있어요? 대항해시대에 날개라는 게 있었어? 설마 윙보끼라는 얘가 이게 아니죠? 아니, 대항해시대에 날개가 있어요? 저기 혹시 윙보우 있으신 분 있나요? <laughs> 여기다 윙보우 한번 얹어보고 싶은데 갖고 와주세요. 여기다 한번 윙보우 얹어보자. 캘커타라고? 어, 됐어요. 예. 윙보우 부관 성장 촉진 몇 퍼센트인가요? 칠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그렇게 막 엄청 좋은 효과는 아니에요. 그것만 알아두세요. 자, 어쨌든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어, 이렇게 돌리니까 멈춰있는 것처럼 보이네?
오, 개신기해. 오, 진짜 우주선 됐다. 오, 잠깐만, 정신없이 보고 있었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는 백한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복 받으세요. 예.